이게 뭐야? 우리 첫 번째 음식이야? 어허, 케이크야. 완전 커. 여기 한 입 먹어보겠어. 참을 수 없잖아. 어서 먹어보자. 서두르지 마, 줄리. 아직 우리 카드를 안 뽑았잖아. 여기 골라. 알렉스가 오라. 먼저 카드를 뽑자. 좋아, 난 케이크를 핥을 수 있어. 아, 난 케이크를 베어물 수 있어. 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네. 이건 저주야. 하지만 난 참지 않지. 크림이라도 먹어봐야겠어. 그건 규칙 위반이야, 줄리. 그건 안 돼. 음, 맛있다. 다시는 그러지 마. 그러면 내가 핥을 게 없어지잖아. 좋아. 엄청 맛있어. 조금만 더. 이렇게 크림이 많다니. 최대한 많이 먹고 싶어. 그만, 알렉스. 내 차례야. 밀라가 맞아. 넌 이제 충분해. 이런, 코에 크림이 묻었어. 근데 이것도 괜찮은데? 내가 먹을 수가 있잖아. 난 잘 모르겠지만 확실히 먹을 거야. 세상에 이런 맛이. 이제 누구도 날 막을 수 없어. 보고 있으니 참을 수가 없군. 그녀가 다 먹기 전에 방해해야 해. 우리도 좀 줘. 당연히 안 되지. 난 안 나눠줄 거야. 그렇단 말이지? 그렇담 받아라, 밀라. 날 놔줘, 알렉스. 얼굴이 크림투성이야. 뭐가 웃기니? 이제 너도 케이크를 먹을 수 있어. 너가 원했듯이. 너 줄리의 눈을 맞췄어. 비명이 들리니? 괜찮니, 밀라? 너가 요청했잖아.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자. 새 음식이야. 이번엔 내가 열어야 해. 내 눈을 믿을 수가 없어. 이건 선인장이야. 오, 멋져 보이는데? 너무 따가울까봐 걱정돼. 오, 역시 아파. 손으로 만질 필요는 없어. 나에게 반창고가 있는데 손가락을 대봐. 부탁해. 고마워. 너가 없었으면 어떻게 했을까, 알렉스? 여기 이제 괜찮아졌어. 카드를 골라봐, 얘들아. 우와, 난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이럴 수가. 난 핥아야 해. 난 베어먹기. 난 아주 만족스러워. 시작해, 밀라. 음, 아니야. 너부터 해. 난 양보할 수 있어. 나도야, 어서. 그만해. 내 머리가 반으로 갈라지겠어. 누가 먼저 시작할 건지 가위바위보로 정하자. 나쁘지 않은 생각이야. 해보자, 줄리. 아싸.
내가 이겼어. 너가 시작해. 알렉스, 왜 이걸 제안한 거야? 너의 말을 듣는 게 아니었어. 아야, 혀가 다 찔렸어. 봐봐. 온통 바늘이야. 끔찍하군. 이건 장난이었는데 그걸 속다니. 안 웃겨, 줄리. 다시 핥아. 이럴 순 없어. 나 한 가지 아이디어가 있는데 선인장 가시를 제거하는 거야. 이 모드는 너무 약하니까 터보 모드를 켜보겠어. 좋아. 이게 더 나아. 이제 가시를 다룰 수 있겠어. 가보자, 얘들아. 봐, 가능한지. 괜찮은 것 같아. 선인장 미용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충분해. 가시가 다 우리에게 날아왔어. 됐다. 뭐라고 했어? Oops, 뭔가 불편한데. 정말 어서 선인장을 핥으렴. 알았어, 알았어. 긴장을 풀고 이제 해내는 게 쉬워졌어. 됐다. 아무리 시간을 늦춰도 이제 내 차례군. 가능한 빨리 해치워버리고 무서운 꿈처럼 잊어야 돼. 휴, 너무 써. 마음에 들지 않아. 정말 웃기구나, 줄리. 밀라, 너 뭐 하는 거야? 미안해, 알렉스. 버틸 수가 없었어. 분명 너에게 교훈이 될 거야. 여기 새로운 음식이 있어. 내가 열어볼게. 거대한 추파춥스네? 우와, 멋져. 이럴 수가. 정말 커. 적어도 핥기 카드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공정하게 할 수 있도록 카드를 섞자. 좋아, 난 롤리팝을 먹을 수 있어. 아, 난 시도도 못해. 아싸, 난 핥기가 나왔네. 너무 불공평해. 화내지마, 밀라. 도움이 안 된다고. 이미 결정이 났는걸. 미안해, 알렉스. 내가 먼저 시작할게. 받아들여줄게. 에이, 껍데기를 왜 나한테 던지는 거야? 모르고 그랬어. 줄리는 카라멜을 한 입도 못 먹어. 뭐해. 그녀가 미친 것 같아. 넌 여전히 롤리팝을 깰 수가 없구나. 우리 다시 해보자. 내가 망치로 깨볼게. 다시 생각해봐, 줄리, 제발. 이럴 순 없어. 망치가 산산조각이 났어. 너의 계획은 완전히 실패야. 나에게 줘. 난 처리 방법을 알고 있지. 녹여서 먹는 건 나도 할 수 있다고. 이런, 너무 오래 걸리네. 뭘 해야 하는지 모르겠어. 매니큐어를 바를까?
됐어. 그 다음은? 낮잠을 잘까? 아니야, 알렉스. 얼마나 남았어? 속도를 좀 높여봐. 밀라, 내 사탕을 돌려줘. 제발 가지려는 게 아니야. 널 도와주려는 거야. 멋진 계획인걸? 난 카라멜을 더 빨리 먹을 수 있겠어. 신난다. 줄어들고 있잖아. 거의 조금만 남았어. 그건 내가 씹을 수 있어. 나에게 줘. 엄청 작아졌네. 남겨놓은 걸 고마워하라고. 고마워, 알렉스. 근데 이건 뭐지? 카라멜 말고도 뭔가 있어. 아하, 껌이야. 그녀는 껌을 얻었네. 줄리, 풍선을 그렇게 크게 불지 마. 어, 안 돼. 풍선이 터졌어, 알렉스. 너가 옳았어. 줄리는 껌에 얽혔어. 뭔가 썩은 냄새가 나는 것 같지 않아? 아마 뚜껑 아래에서 나는 것 같은데? 휴, 줄리, 너가 옳았어. 뭐가 있는지 너무 두려워. 휴, 우리 질식하겠어. 하지만 누군가는 생선을 먹어야 해. 어서 시작하는 게 좋겠어. 어, 안 돼. 난 핥아야 해. 난 씹어야 해. 난 아무것도 안 해도 돼. 너무 행복해. 아야, 내 머리. 전혀 즐겁지 않아, 밀라.
Okay.
만약 불안하다면 알렉스, 내가 시작할게. 휴, 그 생선에 가까이 가지 마. 너 뭐야, 마음이 바뀌었어? 왜 시작을 안 해? 알겠어, 알겠어. 규칙에 따라야 해. 어, 안 돼. 난 마음이 바뀌었어. 핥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은데. 왜 그래 또? 왜냐하면 무서우니까. 난 겁쟁이가 아니야. 알렉스, 날 놔줘. 내가 도움을 좀 주겠어. 난 요청한 적이 없다고. 뭐 이젠 너 차례야. 넌 벗어날 수 없어. 왜 그런 거야, 줄리? 역겨워. 이제 종료해, 알렉스. 당장이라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우와, 이 거대한 스키틀스 통 좀 봐. 미리 먹어도 되나요? 우선 먼저 카드를 뽑자. 내가 제일 느릴 거야. 어, 난 제일 빠른 거네. 난 보통이야.
Okay.
그것도 괜찮아. 시간 낭비하지 않겠어. 시작한다. 이건 나에게도 빠른 것 같은데? 좋은 생각이 있어. 난 문제없이 빨리 사탕을 먹을 방법이 있어. 색깔별로 나눈 다음에 좋아. 더 보기 편해졌어.
너 참 똑똑하구나. 고마워. 빨대로 먹는 게 더 편하네. 내가 옳았어. 혀가 노래졌어. 오, 뭐 좋아. 곧 다른 색으로 물들 거야. 보여줘봐. 너무 웃겨. 맞아, 이제 너 혀가 초록색이야. 오래가지 않을 거야. 마지막은 보라색이 될 거야. 확인해보자. 오호, 다양한 색이잖아. 그런 건 예상조차 못했는데. 만약 너가 끝났으면 이제 내 차례야. 사탕을 던지면 어떡해. 내가 못 잡았잖아. 내가 도와줄게. 너의 입을 열고 내가 넣어줄게. 제니퍼, 넌 나처럼 정확성이 떨어지는구나. 사탕이 모두 사라졌네? 그래, 좋아. 이것도 재밌어. 나도 즐거웠지만 먹어야 할 것 같아. 아하, 사탕이 이렇게 빨리 끝날 줄 몰랐는데? 여기, 너 때문에 난 먹어보지도 못했어, 아직. 난 아직 여기 있어. 나 방금 첫 번째 사탕을 넣었어. 미야, 빨리 좀 부탁해. 아니면 우린 늙어버릴 거야. 한 가지 방법이 있지. 이해했어. 미아를 도와주자는 말이지? 좋은 생각이야. 우린 최고의 동료야. 전혀 도움을 요청한 적이 없는데. 이건 내 사탕이야. 케이트, 속도를 내야 해. 미아가 빨대를 자르려고 해. 됐어. 내 사탕을 훔치게 둘 순 없지. 혼자 다 먹을 거야. 이럴 수가. 이미 늦었네? 이건 실패야. 하지만 우리에겐 다음 라운드가 있어. 다음엔 뭐가 있을까? 누텔라, 이건 선물이야. 어서 카드부터 고르자. 여기 서두르지 않겠어. 어디 보자. 나는 좋아. 제일 빠른 거. 난 보통 속도. 패배자구만. 난 오늘 중 제일 운이 좋군. 불쌍한 케이트. 그녀는 힘들 거야. 괜찮아. 별거 아니야. 이미 시작했는데 포장이 좀 거슬리는군. 뚫어버려야겠어. 내 손톱으로 가능할 거야. 이런, 최고야. 드디어 초콜릿을 먹을 수 있겠군. 음, 정말 달콤하네. 너를 보는데 미야, 식욕이 돋고 있어. 초콜릿을 앞에 두고 가만히 있을 순 없지. 속도를 내서 더 많이 먹어볼게. 으, 보기가 괴로워. 침이 고이고 있어. 너무 맛있겠다. 이렇게 많은 누텔라는 처음 먹어봐. 천국이 따로 없잖아. 너 이미 손이 다 더러워졌어. 씻는 게 좋을 것 같아. 좀 늦었어. 난 더 중요한 일이 있거든. 더럽게 행동하지 좀 마. 보고 있기가 힘들잖아.
You.
그럼 보지 마. 괴롭히지 마, 제니퍼. 나 바쁜 거 안 보여? 나도 초콜릿 뚜껑 여느라 바빠. 이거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우와, 내 손에 누텔라가 가득해. 빨리 핥아야 해. 통이 이미 비었거든. 이런, 안 됐구나. 남은 걸 해치워버릴게. 이미 충분한 것 같아. 기뻐하렴, 제니퍼. 드디어 너의 시간이야. 드디어 초콜릿 먹는 걸 기다릴 수 없어. 당연히 너 때문에 기쁘지만 나에게 누텔라를 주면 더 기쁠 거야. 뭐야, 너 몫은 이미 다 먹었잖아. 좋아, 부어서 먹을 거야. 숟가락도 필요 없어. 다시 생각해 볼 순 없을까, 제니퍼? 싫어? 그렇다면 추가 계획이 있어. 아무도 안 보는 동안 먹을 거야.
What?
뭐지? 왜 이러지? 왜 안 내려오는 거야? 이제 성공하겠어. 바보, 그녀는 아무것도 몰라. 내 트릭을 반복할 기회야. 아싸.
Awesome!
뭐야, 다시 방울이 안 내려와. 왜 이러지? 제대로 집중해야겠어. 훌륭한 맛이야. 알겠다. 이건 미아의 짓이야. 본때를 보여주겠어. 다시 시도해보자. 나도. 아우, 너무 아파. 이미 파악했지, 미아. 넌 당해도 싸. 이제 내 차례는 끝났어.
Okay.
그럼 나만 남은 거네? 하지만 난 서두르지 않을 거야. 먼저 뚜껑을 천천히 열게. 내 인내심이 바닥나겠어. 더 이상 못 기다려. 고마워, 날 도와줘서, 미야. 하지만 긴장 풀어. 이것을 혼자 할 수 있길 바래. 무섭지 않아. 내가 또 도와줄게. 다 됐어. 케이트, 이제 먹어보도록 해. 이렇게 친절할 수가, 미야. 진정한 친구야. 고마워. 덕분에 난 지금 내 초콜릿을 먹을 수 있게 되었어. 나도 그녀를 위해 뭔가 해야 하나? 난 확실히 혼자 할 수 있어. 이미 다 왔다고. 맛볼게. 제니퍼, 일어나. 난 더 이상 앉아있을 수 없어. 오, 이제 초콜릿 향을 맡을 수가 있는걸. 얼만큼 진행됐니, 케이트? 드디어 누텔라를 맛봤구나. 제니퍼, 돌아가자. 엄청 맛있었어. 기다려줘서 너무 고마워.
우리 음식이 어딨지? 우와, 아이스크림이 보여. 우와, 사이즈가 엄청 크다. 카드를 얼른 고르자. 아, 난 거북이처럼 행동해야 해. 난 로켓이 나왔네. 기본 속도 나쁘지 않아. 다음으로 넘어가자. 제니퍼, 숟가락을 빨리 쓸 수 없니? 나도 필요하다고. 응, 당연하지. 시간을 좀 줘. 뭐하니, 미야? 미안, 기다릴 수가 없어. 난 녹기 전에 먹고 싶단 말이야. 숟가락이 안 빠지는데? 이런, 드디어 됐다. 초콜릿 없는 거대한 에스키모 같아. 뭐야? 넌 뭐야, 미야? 아무것도 괜찮아. 조금 추워졌는데 아직은 통제 가능해. 결국 확신할 수가 없군. 어, 안 돼. 미아가 얼어붙었어. 무슨 생각해, 제니퍼? 버너를 쓰고 싶은 거야? 너무 위험해. 드라이기를 써보자.
Come on!
오, 이제 움직일 수 있어. 멈추지 마, 케이트. 너무 고마워. 그래서 내 버너는 필요 없는 거지? 당연하지. 치워버려. 이제 완벽하니까 내 아이스크림을 먹어도 되겠지?
Okay.
난 특별한 계획이 있는데 이것들로 콘을 만들 거야. 된 거 같은데 보이지? 우와, 나 상상도 못했는데 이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세상에, 넌 엄청난 아이스크림을 얻었구나. 믿을 수 없어. 왜 날 때린 거야, 케이트? 먹고 싶어서가 아닐까? 난 포기할 수 없어. 미안, 미안. 콘은 내 거야. 내가 만들었으니까 내가 먹을게. 음, 이렇게 맛있을 수가. 너무 신나. 모든 방향으로 먹어보겠어. 나도 너무 먹어보고 싶어.
What?
어, 그러지 마. 콘이 떨어지고 있어. 유감이지만 낙담하지 마, 케이트. 뭐든 일어날 수 있어.
What?
이제 나만 남은 건가? 오, 안 돼. 내 아이스크림이 완전히 녹았어. 이럴 수가. 생각이 있는데 이것들을 마셔버리자. 다른 선택은 없어. 조심해, 제니퍼. 부탁이야. 걱정 마, 누구에게도 튀진 않을 거야. 그녀 옷이 엉망이 됐어. 그래도 맛있었으니 됐어.